형아들 안녕. 난 정인데요. 우리 형아들 중에 강아지 키우는 형아들이 있으면은 뭐 하나 알려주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. 바로 강아지 이개혈종에 대한 건데, 우리 롯데가 이개혈종이 생긴 거예요. 이개혈종이 뭐냐면 귀 부분에 피랑 공기 같은 게 이렇게 차서 귀가 풍선처럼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는 증상이거든요. 이게 처음에 딱 생겼을 때 너무 놀라서 찾아보니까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발견했을 때가 자궁 수술을 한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을 때였어요. 근데 우리 롯데가 일곱 살, 여덟 살 지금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수술을 그렇게 짧은 텀을 두고 또 큰 수술을 시키기가 제 마음이 너무 안 편했어요. 그래서 수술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검색을 해보다가 어떤 외국 유튜버, 수의사 유튜버의 영상을 하나를 보게 됐고, 카드로 달아놓을게요. 이분 영상을 보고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 했지. 그 방법이 뭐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. 아무것도. 보세요. 그때 이개혈종이 있던 부분은 바로 여기예요. 근데 형아들 지금 딱 볼 때 귀 빵빵한 거 보여? 전혀 안 보이죠? 지금 한 두 달 반 정도 지난 상태인데 거의 다 가라앉아서 만져보면 아주 작게 그 흔적을 찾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전혀 보이지가 않아. 보니까 이렇게 주사기로 직접 이렇게 피 같은 거 뽑아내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그것도 하지 않았어요. 사실 그것도 하면 물이 계속 다시 차서 주기적으로 뽑아줘야 한다고 하는데 뭐 발톱 깎을 때도 막 무서워하는데 뭐 이걸 제가 주기적으로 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청결함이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런 걸 완벽하게 할 수 있을까? 이걸 잘 모르겠어서 저는 그냥 가만히 지켜만 봤고요. 그 영상에서 수의사가 뭐라고 했냐면, 이게 그 레슬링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귀 같은 게 좀 뭐랄까 형태가 변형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런 게 이제 계속 바닥이나 뭐 이런 데 밀착이 많이 되다 보면은 진짜 혈종이 나타나는 거라고 해요. 이 강아지 부푼 것도 약간 그거랑 비슷한데, 그런 것처럼 이제 수술을 하지 않으면 강아지 귀에 변형이 생길 수가 있다. 약간 그분은 콜리플라워처럼 될 수가 있다, 귀가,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밑에 댓글이 누가 뭐라 그랬냐면 우리 강아지는 수술을 했는데도 콜리플라워처럼 됐다 라고 하고, 저도 후기, 수술 후기 같은 걸 많이 찾아봤는데 수술한 후에 귀가 예전만큼 이렇게 서지 않는다, 한쪽이 처져 있다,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봤어서 어차피 귀의 변형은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냥 냅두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한 이 주 정도 만에 굉장히 빵빵하던 그 귀가 약간 뭐랄까 바람 빠진 풍선 같은 느낌이랄까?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변화하는 걸 느꼈고, 그 변화하는 걸 보면서 한 한 달 정도를 기다렸을 때 눈에 띄게 많이 작았거든요. 근데 물론 이게 모든 케이스가 다 가만히 있어야만 낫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일부의 경우에서는 꼭 이렇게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, 이제 그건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강아지의 귀가 더 계속해서 심해지거나 아니면 강아지가 뭔가 더 괴로워하는 기색을 보이거나 이렇게 하면은 병원을 이제 가보는 게 좋다고 하는데, 이제 롯데 같은 경우에는 귀가 부풀어만 있지 전혀 아파하거나 이런 기색을 보이지 않았어요. 다만 이개혈종 같은 게 왜 생겨나냐면 귀를 막 이렇게 털거나 이럴 때 귀에 자극이 돼가지고 이제 귀가 터져서 부푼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흔들거나 긁거나 하는 행위를 하지 말라고 하기에 바로 이제 그 동물 약을 취급하는 약국에 가서, 저희 롯데가 귀가 좀 안 좋았거든요. 계속 뭐 이물이 생겨나는데 그 약을 하나 구입을 하고, 그다음에 간지러움을 예방하는 약을 하나 사가지고 그거를 한 일, 이 주 동안은 지속적으로 계속 귀 청소를 해주고 그 약을 뿌리고 하는 걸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 롯데 너무너무 멀쩡하지 뭐. 그치? 그리고 뭐 병원에 그 이후에 뭐 호텔링 때문에 맡길 일이 있어서 병원 간 일이 있었는데도 병원에서도 딱 봐도 애가 귀가 심각해 보이면 뭐라고 얘기를 했을 텐데 얘기가 전혀 없는 걸 보면 그냥 이렇게 잘 아물었다, 잘 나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. 우리나라에는 아직도 이개혈종 치면은 많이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내용들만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서 반려인 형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어머, 이거 무슨 냄새야, 정롯데. 아유. 인사해! 그러면 우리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보자, 알았지? 안녕.